매일예배 7월 3일 토닥토닥 주의 말씀 시작했습니다. 한 주간 수고 많으셨습니다. 오늘도 주님 주신 위로와 평강과 쉼과 재충전으로 충만한 하루 되시길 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일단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고 기도하며 살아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2해하며 성경 읽기 빌립보서 1장 3절 4절 말씀입니다. 나는 여러분을 생각할 때마다 나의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내가 기도할 때마다 여러분 모두를 위하여 늘 기쁜 마음으로 간구합니다. 바울은 빌립보 교인들을 생각할 때마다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바울이 빌립보 교인들과 이미 매우 친밀한 관계였음을 말합니다. 바울은 빌립보 교인들의 사랑과 필요를 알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 간구하며 서로의 사랑을 잘 나타내고 있습니다. 바울의 기도는 빌립보 교인들을 위한 기쁨으로 충만했습니다. 바울이 감옥에 갇혔어도 변하지 않는 기쁨으로 기도했습니다. 바울은 감옥에 갇혀서도 빌립보 교인들을 위해 간구했습니다. 몸은 매여 있으나 하나님을 향한 기도는 갇히지 않았습니다. 바울의 빌립보 교인을 향한 사랑은 매여 있지 않았습니다. 빌립보 교인을 향한 사랑과 기쁨은 기도하며 증거됩니다. 3일째 하나님 찾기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성도의 감사 기도를 들으시는 분입니다. 예수님은 감사와 기쁨의 이유가 되시는 분입니다. 성령님은 늘 기쁜 마음으로 기도하게 도우십니다. 사랑의 기도하겠습니다. 이웃을 생각할 때 하나님께 감사하게 하옵소서. 이웃을 위해 기쁜 마음으로 간구하게 하옵소서. 이웃을 사랑하며 필요를 알고 채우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의 적용하겠습니다. 감사의 인사를 하겠습니다. 기쁜 마음으로 살겠습니다.